우리가 많은 부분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? 우리의 자원을 그런 그 건강, 레저, 어, 심신 치유 이런 쪽으로 방향성을 하나 잡았고, 두 번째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역사 문화적인 자원들이 많이 있잖아요. 그러한 자원들을 잘 또 연계시켜서 어, 또 그 보석을 보석답게, 보물을 보물답게, 아, 정말 또 가치를 증대시켜 나가는 그런 방향성을 두 번째로 가지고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이 관광은 그냥 스쳐 지나가는 관광은 사실 어찌 보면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체험하고 체류하고 머무르는 이런 관광 요소로 만든다면 우리 지역의 많은 관광 어떤 그 인프라를 구축한 거에 의해서 찾아드는 발길이 많아질 거 아니겠습니까? 그렇다면 그런 부분들이 우리 지역에 윤택함을 가져다주고 풍요로움을 가져다주고 우리 서산시가 서해안의 중심도시로 가는 데 있어서 많은 동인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 세 개의 큰 방향성을 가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그러면 그 세 개의 큰 방향성에서 큰 틀에서 몇 가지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우리 지역을 이렇게 보시면 이게 우리 지역 아닙니까? 우리 지역이 사실 어찌 보면 제가 어, 우리 서산의 이 그림, 지형도를 어떤 모양을 한번 만들어내려고 고민 중에 있는데 잘 보시면 알겠지만 어, 이렇게 된 그림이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우리 지역이 이렇게 칠백사십이 킬로미터 평방미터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잘 보면 여기 입처럼 돼 있죠? 입. 우리 이게, 이게 공룡의 입처럼 보이잖아요. <laughs> 이쪽은 중국입니다. 중국. 어, 그쪽을 향해서 입을 벌리고 있는데 우리가 배고픔을 표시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중국을 먹어버릴까? <laughs> 어쨌든 우리 지형도를 잘 살려서 보면은 이쪽은 이제 관광 아, 전체 중에서도 자연과 해양 이런 쪽에 많이 특화되어 있는 곳이죠. 가로림만도 여기 있고 하니까 이쪽은 바로 어, 큰 틀에서 서부에 해당되면서도 어떤 그 웰니스 쪽에 그런 측면에 이제 에, 초점을 두고 있고, 동부를 중심으로 하니 동쪽 이쪽에는 주로 이제 역사 문화 쪽에 주로 이 중부와 같이 중첩되기도 합니다만은 그런 부분들 이렇게 돼 있는데 이쪽에는 일단 가로림만 국가해양정원을 빼놓을 수가 없죠. 어, 지금 예타가 진행되고 있는데 어, 좀 어려움이 있어요. 사실은 어, 자연적인 이런 측면에 있는 그 부분에 예타로 어, 수치를 높여나간다는 건 굉장히 쉬운 일은 아니죠. 그래서 오히려 저는 이런 가로림만이 관광자원을 하는 것은 국가가 정책적으로 나서야 되는데 일단 어, 예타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잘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되고요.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이 정말 큰 힘을 보태주셔야 됩니다. 이 정원이, 국가정원이 꼭 돼야 된다.
아, 네덜란드라든가 독일이라든가 덴마크 삼국이 함께하고 있는 와덴해와 마찬가지로 그 버금가는 그러한 국가적인 세계적인 관광 명소로, 생태 관광 명소로 키워야 되는 곳이 바로 이 가로림만 아니겠습니까? 대산항 관광 활성화를 위해서 국제 크루즈선 유치도 이천이십사 년을 목표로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로서는 어, 뭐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고 있다. 이 정도 말씀을 드리고요. 이천이십사 년도에 국제 크루즈선이 유치가 될 수 있도록, 우리 대산항의 접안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두 번째는 대산 쪽에 벌천포 참 좋아요. 거기 막 갯벌도 있고 몽돌 해수욕장도 있고 적정한 또 어떤 산도 있고 해서 그쪽에 이 해양 데크길을 만든다든가 하면서 여러 가지 관광자원 인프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런 부분이 또 포함되고요. 또 관광, 뭐 대산 얘기 이어나가요. 삼길산. 삼길산도 그 올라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동양의 나폴리, 평양, 통영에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, 그래서 어, 정말 거기를 잘 살려야 되겠다. 뭐 전망대도 좀 만든다든가 여러 가지 구상되는 부분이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앞으로 어, 여러 가지 컨센서스를 이제 이루어 나가야 되겠다는 말씀 좀 드리고요. 어, 대표적인 몇 가지만 얘기를 합니다. 웰니스 관광 쪽에서 열세 개, 역사문화 쪽에서 또 열세 개, 나머지 또, 어, 관광 체류형, 체류, 체류형 관광 쪽에서 스물한 개에서 모두 한 사십칠 개 정도를 담고 있는데 꼭 사십칠 개라는 숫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. 또 오십 개, 육십 개도 될 수 있기도 하고 중요한 부분들만 담은 내용이 그렇다는 말씀 좀 드리고요.